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갈라디아서 6장 14절. 그리스도인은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라는 말을 살펴봅시다. 바울은 단순히 십자가를 흠모한다거나 십자가는 아름답고 놀라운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단순히 흠모하거나 찬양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 단순히 믿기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지적으로 십자가, 메시아를 받아들이는 것도 아닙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십자가를 믿을 뿐 아니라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고 묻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는 다음의 찬송가 가사와 같은 뜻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가 지신 십자가를 나는 자랑하노라. 성경 중에 모든 말씀 거기 중심되었네. 바울은 십자가를 기뻐했습니다. 사도는 실제로 여기에서 아주 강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결코 뽐낼 것이 없나니 라고 말합니다. 그는 십자가를 뽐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이 누군가를 회심시켰다는 사실을 뽐내기 위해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할례를 시키려 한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육체를 뽐내려 했습니다. 자신들의 성공과 명예를 위해 할례를 시키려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말합니다. 오, 나는 아무것도 뽐내지 않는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뽐낼 것이 없다.